네, 안녕하세요. 문화콘서트 난장, 난장지기 자이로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콘서트 난장 곡간지기 신현이 언니신 가태현이 언니가 신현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곳은 역사 문화도시 나주에 위치한 대한민국 라이브 음악의 새로운 명소 나주 정미소 난장곡간 야외 무대인데요.
그동안 사회적 거리두기 하느라 힘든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야외에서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네, 나주 문화재 야행 기념으로 문화콘서트 난장 스페셜 공연이 펼쳐지는데요. 총 사 부로 진행이 됩니다.
저희가 여러분 또 랜선 관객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어디 계시죠?
어디 계시죠? 어디 계신가요?
좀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우리 랜선 관객분들과 인사 한번 해볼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여러분.
여러분들, make some noise!
와!
정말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대망의 일 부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희 씨, 나주 문화재 야행 기념이라고 하셨는데 문화재 야행이 어떤 건가요?
달 밝은 밤, 살며시 떠나는 여덟 가지 여행이라는 주제로 금성관을 비롯한 나주 읍성권 내의 문화재를 야간 개방하여 여덟 개의 테마 축제를 한다고 해요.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나주가 야경이 진짜 예쁘거든요. 볼거리 그리고 즐길거리가 많으니까 꼭 한 번쯤 나주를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나주 문화재 야행 기념 문화 콘서트 난장 일 부 처음을 멋지게 장식해줄 팀을 한번 소개해 볼까요?
네, 이 팀은 이십사 시간 그들의 음악이 전 세계에 나오길 바란다는 뜻으로 팀명을 지었다고 합니다.
네, 아이돌 밴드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죠. 각자의 매력이 한데 어우러져 시너지를 발휘하는 멋진 밴드입니다. 바로 더블유 이십사입니다. 함께 보시죠.
함께 보시죠.
어, 실력, 비주얼, 음악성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멋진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현희 씨는 어떠셨어요?
정말 마음이 따뜻해지는 너무 멋진 공연이었습니다. 나주의 밤이라는 곡을 만들었다니 정말 오늘 같은 날에 너무 안성맞춤인 곡인 것 같습니다. 나주 원도심의 야경을 감상하면서 걷고 싶어졌어요.
누구랑 걷고 싶으셨어요?
네, 우리 집 멍멍이들이랑 산책을 좀 하고 싶어졌어요. 더블유 이십사의 음악이 멀리 멀리 전파되어 많은 이들에게 알려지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그러길 바랍니다. 어, 나주문화재 야행기념 문화콘서트 난장 일 부 다음 팀은요?
중성적이고 독특한 음색이 매력적인 보컬과 일상의 소소함을 특별하게 만들어주어 듣는 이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삼 인조 걸그룹 바로 사백육 호 프로젝트입니다.
사백육 호 프로젝트입니다.
함께 보시죠.
함께 보시죠. 네, 그럼 일 부의 마지막 뮤지션을 소개해 볼까요?
음, 이분은 이분은 핑거스타일 기타로 시작해서 작사, 작곡은 물론 노래까지 아우르는 어, 천재, 어, genius, genius 뮤지션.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어, 너무 궁금합니다. 혹시 눈치채셨나요?
어, 저도 너무 궁금하네요. 눈치채셨나요, 여러분? 나 전혀 모르겠는데.
어, 저도 전혀 모르겠는데 너무 궁금합니다.
네네.
어, 바로바로 난장지기 자이로 씨입니다. 함께 보시죠.
보시죠.
아까 말야 왜 그런 눈빛이었었던 거야. Oh yeah. 그새 내가 너무 앞서간 거야. Oh yeah. 내게 뭘 더 바란다 속삭일 수 있잖아. 미소를 쥐어 주고 가버렸잖아. 그저 그런 습관이라면은 됐고 지금도 난 네 그 표정이 미치게 해. 넌 웃는 게 더 예쁜데 왜 아직도 그 생각에 잡혀 계속 끌려가. 난 끌려가 난 끌려가. 넌 평생 모를 거야. 내 맘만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슬프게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몇 개 없어. 잘 봐. 웃어주기 춤춰주기 재롱 떨기 이거 말고 뭐 없어. Oh yeah. 내게 뭘 더 바란다 속삭일 수 있잖아. 미소를 쥐어 주고 가버렸잖아. 그저 그런 습관이라면은 됐고 지금도 난 네 그 표정이 미치게 해. 넌 웃는 게 더 예쁜데 왜 아직도 그 생각에 잡혀 계속 끌려가. 난 끌려가 난 끌려가. 넌 평생 모를 거야. 내 맘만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할 말 있어 쳐다봤어. 아니 너무 안 되겠어. 춤추는 척해 휘파람 불어. 시큰둥한 네 그 표정이 미치게 해. 넌 웃는 게 더 이쁜데 왜 그 생각에 잡혀 계속 끌려가. 난 끌려가 난 끌려가. 넌 평생 모를 거야 내 맘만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Oh, 한 장을 넘기다가 글쎄 또 손이 베여서 눈물이 고여와. 까칠한 이 스토리가 나를 또 상처받게 만드네. 또 그렇게 알고 있던 얘기들조차 다 흐릿해져서 남길 수가 없어. 조금 더 들여다 보고 싶은데 말야. 그러니 친절하게 펼쳐줘. 끝까지 읽을 수 있게. 끝까지 읽을 수 있게. Yeah. 마디 한 줄 한 줄 하나에 손끝으로 내려가고 있어. 아찔한 이 스토리가 갈피에 날 파묻히게 해. No. 알고 있던 얘기들조차 다 흐릿해져서 넘길 수가 없어. 조금 더 들여다 보고 싶은데 말야.
그러니 친절하게 펼쳐줘. 끝까지 읽을 수 있게, 끝까지 읽을 수 있게, 끝까지 읽을 수 있게, yeah, yeah. 끝까지 읽을 수 있게, yeah. 다음 페이지에 그 다음 페이지로 나를 데려가. 넌 어떤 마음일지 마지막 페이지에 날 써내려가. 끝까지 읽을 수 있게, 끝까지 읽을 수 있게, 끝까지 읽을 수 있게, 끝까지 읽을 수 있게.
네, 감사합니다. 어, 휘파람 그리고 난독증 들려드렸습니다. 다음 곡은 어, 이번에 나온 정규 앨범의 어, 타이틀곡인 착한 남자 들려드릴게요.
거의 매일매일 함께 보낸 우리가 아닌 혼자 되는 오늘 할 말이 무척 많네. 알잖아 빙빙 돌려 얘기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데 왜 돌아가냐고. 알아 착한 사람으로 남고 싶은 너의 가녀린 마음 끝까지 지키네. 주저 말라고 네 입으로 말해. 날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해달라고. 왜 맘에도 없는 얘기를 꺼내놔. 아냐 내가 말해줄게 날 떠나달라고. 착한 남자니까, 착한 남자니까, 착한 남자니까, 착한 남자니까.
참 어렵게도 말해 맘이 없단 얘길. 시답지 않은 이유들 가운데 사랑하지 않는단 말만 쏙 빼네. 한동안 믿겠지 네가 보낸 말에 조금은 위한 맘일 거라고. 그래도 내 맘 깊은 곳엔 점점 분명해져 잡히지 않는 것들이라고. 주저 말라고 네 입으로 말해. 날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해달라고. 왜 맘에도 없는 얘기를 꺼내놔. 아냐 내가 말해줄게 날 떠나달라고. 착한 남자니까, 착한 남자니까, 착한 남자니까, 착한 남자니까. 마지막까지도 나쁜 남자 뒤로 숨어 날 아프게 해 yeah. Hey, hey, hey. 주저 말라고 네 입으로 말해. 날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해달라고. 왜 맘에도 없는 얘기를 꺼내놔. 아니야 내가 말해줄게 날 떠나달라고. 뚜, 뚜루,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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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 뚜루루루루루. 뚜, 뚜루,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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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루루. 마지막. 착한 남자니까, 착한 남자니까, 착한 남자니까, 너 착한 남자잖아. 네, 감사합니다. 온갖 달콤한 것들이 다 그래 너를 닮았나 보다. 가만히 보고 있자니 또 침샘이 마르고 닳도록 아껴주고 싶은 걸 어떡해. 지나치다 싶으면 얘기해. 너가 내가 되어보면 이렇게 달콤한 난리를 칠 거야.
분위기를 좀 바꿔볼까 해. 아직 할 말이 좀 남아있기에 뭔가 말을 가져다라도 설명이 안 되지만 엉아리라도 이해해. 생각 없이 사는 내가 생각해. 변했다는 나를 보면 넌 지겹게 너 덕분에라는 말 부끄럽게 거기 앞에 두고 와서 보면 돼. 아껴주고 싶은 걸 어떡해. 지나치다 싶으면 얘기해. 너가 내가 되어보면 이렇게 달콤한 난리를 칠 거야. 지치지 않게 노력할 거야. 덕분에 사랑한단 말 맘에 다 담게 돼. 이제 매일 칠 거야 달콤한 난리를. 음.